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런 젊은 나이에 이만한 약이라니. MLB 8홈런 타자도 인정한다. 메이저리그 김도영의 잠재력이 반드시 성공할 선수다. kbo리그 개막이 약 한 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시즌을 달구는 주인공이 있다. 기아타이거즈 김도영이다. 작년 kbo리그 사상 첫 월간 시즌을 달성하며 화제를 모은 김도영은 28홈런 40도루로 역대 최연소 30에서 30을 이뤄냈다. 홈런 두 방이 아쉬워 40에서 40는 불발됐습니다. 대신 김도영은 143득점으로 한 시즌 최다 득점 신기록을 세웠다. 이런 성과는 단순히 국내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한국팀이 조별리그에서 탈락해 5경기만 소화했지만 김도영은 지난해 세계야구 소프트볼연맹 WBSC 프리미어 12에서 주목받는 선수 3위에 올랐다. MLB 전체 1순위와 마이너리그에서 시즌 도루를 기록한 슈퍼루키 모두를 제치고 더 높은 평가를 받았다. 이러한 업적으로 김도영의 입지가 변화했다. 2024 시즌 시작 전까지만 해도 김도영의 이름에 큰 관심을 보이지 않았던 이들이 최근에는 노골적으로 흥미를 표명하고 있다. 현재 기아는 캘리포니아주 오렌지 카운티 어바인에서 스프링 캠프를 치르고 있는데 메이저리그 인사들이 연이어 기아 캠프를 방문하고 있다. 지난 12일 한국 시간 시카고 컵스 제드 호이어 사장의 측근이 기아 캠프를 찾았다. 컵스 간부는 이범호 감독과의 대화에서 여러 선수를 관찰하러 왔다고 언급했으나 훈련 내내 그의 눈길은 야수진에 집중됐다. 같은 날 뉴욕 메츠 관계자도 기아 캠프를 방문해 컵스 간부와 야수 훈련을 유심히 지켜봤다. 더욱 주목할 만한 점은 최근 K스포츠의 네즈 발레로가 김도영을 보기 위해 캠프장을 방문했다는 사실이다. 발레로는 작년 오타니 쇼헤이의 다저스 10년 7억 달러, 약 1조 98억 원 계약을 성사시킨 인물로 MLB에서는 이제 대형 에이전트로 통한다. 특히 이번 이적 시장에서는 3.2년 최대 2억만 달러, 약 317억 원 위 계약으로 김하성의 다저스 MLB 진출을 이끌어냈다. 발레로는 김도영에게 응원한다, 관심있게 지켜보고 있다 는 격려를 전했다고 한다. 아직 2025 시즌도 치르지 않은 상황에서 김도영이 메이저리그에 도전하려면 최소 4년이 필요하다. 게다가 아직 군 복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2026년 항저우 아시안게임 AG 또는 2028년 LA 올림픽에서 병역 혜택을 받지 못한다면 MLB 입성까지 더 긴 시간이 소요된다. 하지만 메이저리그 관계자들은 김도영의 실력을 확인했기에 이미 활발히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이번 겨울 기아와 인연을 맺게 된 패트릭 위즈덤에게 김도영에 관해 문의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위즈덤은 김도영에게서 확실한 가능성을 발견한 듯했다. 그는 지난 12일 기자들과의 대화에서 김도영에 대한 질문에 기아 선수들 대부분이 인상적이지만 특히 김도영은 매우 날카롭다. 그가 MVP였지 않나? 이렇게 어린데도 이런 수준의 활약을 보여주는 걸 보고 놀랐다. 고 감탄했다. 위즈덤은 작년 심한 부진으로 빅리그 경력이 잠시 중단됐으나 3시즌 연속 20홈런 이상을 기록하는 등 메이저리그에서만 88홈런을 쳤다. 기아와 계약하기 전에도 위즈덤은 빅리그에서 선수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실력자로 사실상 현역 메이저리거라 할 수 있다. 이런 경력의 위즈덤은 김도영의 MLB 진출 가능성에 대해 강한 확신과 기대를 보였다. 위즈덤은 김도영은 아직 젊어서 경험이 쌓일수록 더욱 성장할 일만 남았다고 본다 며 메이저리그에 진출하면 틀림없이 성공할 거라 생각한다. 그리고 기대된다. 고 강조했다. 기록으로도 확인되지만 메이저리거들과 맞붙어 본 적 없는 김도영. 그러나 수년간 메이저리그를 경험한 위즈덤의 안목으로는 김도영이 충분히 성공할 수 있는 선수로 보이는 듯하다. 기아타이거즈 팬들의 반응이 뜨겁다. 최근 기아의 젊은 유망주 김도영의 활약이 메이저리그, MLB 관계자들까지 주목할 만큼 화제가 되면서 팬들은 그의 미래에 대해 큰 기대감을 품고 있다. 김도영은 지난해 KBO 리그에서 사상 최연소 30홈런 마이너스 30도루를 달성하며 역대급 기록을 세웠다. 이뿐만 아니라 그는 월드베이스볼 소프트볼 연맹 WBSC 프리미어 12에서도 주목받는 선수 3위에 오르며 국제적인 관심을 받았다. 이러한 활약으로 김도영은 기아 팬들은 물론 MLB 관계자들에게도 주목받는 선수가 되었다. 기아 팬들은 김도영의 잠재력에 대해 열광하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김도영이 정말 대단하다. 이제 기아의 미래가 밝아졌다. 메이저리그에서도 성공할 것 같다. 는 등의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김도영의 젊은 나이와 뛰어난 기록은 팬들에게 큰 희망을 주고 있다. 일부 팬들은 김도영이 기아의 새로운 프랜차이즈 스타가 될 것이라며 그의 미래를 점치기도 했다. 최근 기아의 스프링 캠프에는 메이저리그 구단 관계자들이 연일 방문하며 김도영을 주시하고 있다. 시카고 컵스와 뉴욕 메츠의 간부들이 기아 캠프를 찾아 김도영의 훈련을 유심히 지켜본 것은 물론 메이저리그 대형 에이전트인 레즈 발레로도 김도영을 직접 만나 격려를 전했다. 발레로는 오타니 쇼헤이, 김하성의 MLB 진출을 성사시킨 인물로 그의 관심은 김도영의 잠재력을 증명하는 또 하나의 증거가 되었다. 기아의 외국인 선수 패트릭 위즈덤도 김도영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위즈덤은 김도영은 매우 날카롭다. 이렇게 어린데도 이런 수준의 활약을 보여주는 걸 보고 놀랐다. 며 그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다. 위즈덤은 메이저리그에서 88홈런을 기록한 경험이 있는 선수로 그의 평가는 김도영의 MLB 진출 가능성에 대해 더욱 신뢰를 더하고 있다. 하지만 아직 김도영의 MLB 진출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 군 복무 문제와 KBO 리그에서의 경험을 더 쌓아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이다. 팬들은 김도영이 천천히 성장하며 기아에서 더 많은 기록을 세워주길 바란다. 너무 서두르지 말고 한국에서도 충분히 활약해달라.
는 조언도 함께하고 있다. 기아 구단 역시 김도영의 성장을 위해 신중하게 접근할 것으로 보인다. 결론적으로 기아타이거즈 팬들은 김도영의 등장에 큰 기대감을 품고 있다. 그의 뛰어난 기록과 잠재력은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었다. 앞으로의 시즌에서 김도영이 어떻게 성장하며 기아의 새로운 프랜차이즈 스타로 자리 잡을지가 주목된다. 팬들은 그의 성공을 응원하며 기아의 미래를 밝힐 새로운 별이 탄생하기를 기대하고 있다. 김도영의 활약이 기아뿐만 아니라 한국 야구의 새로운 역사를 써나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도 함께하고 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선수 소식에 대한 더 많은 업데이트를 받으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